방배동 최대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지로 꼽히는 방배 오 구역과 육 구역이 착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두 곳을 합치면 사천 세대가 넘는데요. 오, 육 구역 착공을 시작으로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방배동 재건축 사업이 활기를 띨 전망입니다. 박상학 기자의 보도입니다.
강남권 최대 단독주택 재건축인 방배 오 구역이 마침내 첫 삽을 뜹니다. 방배 오 구역 조합은 지난 이십삼 일 총회를 열어 착공 관련 계획을 확정하고 서초구청에 착공계를 냈습니다. 지난 이천십이 년 조합 설립 인가를 받고 십 년 만입니다. 일단 오염토 정화 작업 등을 위한 부분 착공 형태지만 지난 오월 조합 집행부 교체 이후 사업 정상화의 의미도 있습니다. 방배 오 구역에는 최고 삼십삼 층 스물아홉 개 동 삼천육십오 가구 규모 아파트가 들어섭니다. 이 중 일반 분양 물량만 천육백팔십여 가구에 달합니다. 다만 오염토 정화 작업 이슈 등으로 빨라도 분양 일정은 내년 중순 이후 가능할 전망입니다. 인근 방배 육 구역도 팔월 중 첫 삽을 뜰 것으로 예상됩니다. 육 구역은 지난해 구월 착공을 앞두고 기존 시공사를 해지하며 사업이 지연됐지만 올해 초 삼성물산을 시공사로 선정하며 사업 정상화 수순을 밟았습니다. 최고 이십이 층 열여섯 개 동 천구십칠 가구가 들어서는데 일반 분양 물량은 사백팔십여 가구입니다. 분양은 내년 상반기 중으로 이루어질 전망입니다.
어, 방배동이 재개발 재건축이 되어서 주거 환경이 상당히 좋아지게 되면 이 강남 삼 구와 어느 정도 부촌의 어떤 어깨를 나란히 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
다른 방배동 재건축 사업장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방배 십삼 구역과 십사 구역은 이주 절차가 진행 중이고 십오 구역은 올해 초 정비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. 특히 이들 구역들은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관리처분 인가를 신청하며 재건축 사업의 최대 걸림돌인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했습니다. 현재 진행 중인 재건축 사업이 모두 완료되면 단독주택 중심이던 방배동 일대가 만 가구 이상 아파트 단지로 탈바꿈할 전망입니다. HCN 뉴스 박상학입니다.